안녕하세요. 왕초보 전문 영어 speaking 코치 성재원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동사 turn, 네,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진 turn을 한번 확실하게 연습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강의를 보고 난 이후에는 이제 turn, 이 동사 때문에 걱정할 일은 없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느낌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Turn의 기본 느낌은 돌거나 돌리다입니다. 뭔가 둥글게 돌아가는 느낌, 그리고 돌리는 느낌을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뭐 열쇠 같은 것도 이렇게 돌리죠. 그 다음 지구도 이렇게 태양 주변을 돌잖아요. 혹은 잘 걸어가다가 방향을 이렇게 바꿔서 돌아서 간다고 할 때도 turn을 사용해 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생활 속에서 많이 등장하는 turn이라는 동사, 문장으로 한번 가볍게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고개를 돌려서 기침해 주세요 인데요. Please turn your head and cough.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요즘 네, 많이 사용할 수 있는 단어죠. 만약 여러분 앞에서 진짜 기침하면 굉장히 신경 쓰이잖아요. 그럴 때는 고개를 이렇게 돌리라는 말을 해주시면 됩니다. 맨 앞에 please부터 시작해 볼게요. Please는 어떤 공손한 느낌을 주는 표현으로서 뭐뭐 해주세요 라는 느낌이 있겠죠. Turn your head. 너의 머리를 돌리다. 이렇게 돌려달라는 느낌이 됩니다. Please turn your head. 다 같이 해볼까요? Please turn your head. 자, 그리고 약간 turn, turn 이렇게 하기보다는 입을 약간 모아주시면 더 비슷한 사운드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Turn your head. Please turn your head. 이게 가장 먼저 나오는 첫 번째 의미 단이고요. 그 다음에 기침하다는 cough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고개를 돌려서 and cough. 기침하다가 되겠죠. 네, 누가 여러분 앞에서 기침하고 있다고 상상해 보는 겁니다. Please turn your head and cough. 한 번 더 해볼게요. Please turn your head and cough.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맨 앞에 있는 please를 없애면 아주 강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Turn your head. 이 느낌이에요. 이거는 동사부터, 그리고 please는 좀 더 공손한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장도 한번 계속 가볼게요. 제가 채널을 좀 돌려도 될까요? 라고 한다면 Can I turn the channel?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가장 앞에 can I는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제가 뭐뭐 해도 될까요? 라고 물어보는 이 가능성을 물어본다고 보면 되는데요. 특히 여행 갔을 때 can I 하나만 사용하면 웬만한 상황을 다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 앉아도 돼요? 제가 이거 주문할 수 있을까요? 제가 이거 받을 수 있을까요? 제가 여기서 먹어도 되나요? 등등 can I만 일단 기억해 주시면 좋겠죠. 여기서 나옵니다. Can I. 그리고요, turn the channel. 채널을 돌린다라고 하죠. 우리도 이제 예전에 티비 같은 거, 지금은 이거 띡띡 이렇게 바꾸지만 이렇게 돌려서 했잖아요. 저도 어릴 때는 친척집 가면 이렇게 돌리는 티비를 많이 봤었거든요. 그래서 채널을 돌린다, turn the channel.
이거를 같이 덩어리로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Can I turn the channel? 자, 그래서 어떤 뭐 식당을 갔는데 다 같이 보고 있는데 바꾸고 싶은 거예요. 너무 보고 싶은 게 있어서. 약간 물어볼 수 있겠죠? 주인한테 Can I turn the channel? 한 번 더요. Can I turn the channel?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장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 신호등에서 좌회전하세요 라고 얘기하면 turn left at the traffic lights 이렇게 됩니다. 가장 먼저 turn left. 왼쪽을 우리가 left라고 하죠. 그럼 오른쪽은 뭘까요? Right. 네, 그래서 우리가 길찾기 영어 표현에서 이런 거 굉장히 많이 얘기하거든요. 쭉 가세요는 뭐죠? Go straight. 네, 그 다음에 쭉쭉쭉 가다가 막 빌딩 같은 거 설명해 준 다음에 turn left, turn right. 이렇게 두 가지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왼쪽, 오른쪽만 기억해 주시면 사실 크게 얘기할 건 없습니다. 하나 주의해 주면 좋을 건요. left, right 약간 멜로디인데요. Left, left보다는 left. 이렇게 강세를 주면서 얘기해 주시고요. Right는 입을 약간 모아주고 강세를 주는 겁니다. Right, right. 요것만 기억하시면 크게 어려운 일 없고요. 혹시 헷갈릴 것 같으면 손동작 약간 추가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turn left, 왼쪽으로 도세요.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어디에서 도세요라고 하면 전치사 at을 가져오시면 됩니다. At은 탁 집어서 거기에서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at the traffic light, 신호등에서 돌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도는 겁니다. turn의 느낌을 기억해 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문장 만들어 보면 turn left at the traffic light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다음 문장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핸들을 오른쪽으로 돌리세요 라고 한다면 turn the steering wheel to the right 이렇게 됩니다. 자, 이번에 오른쪽이 등장했죠. 가장 먼저 turn, 돌리다 돌다라는 느낌 나와줬고요. 뭐를 돌리죠? The steering wheel. 우리가 핸들이라고 불리는 요거 자동차에 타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우리가 steering wheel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Steering wheel. 약간 핸들은 콩글리시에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핸들을 돌리세요라고 한다면 turn the steering wheel. 한 번 더 해볼게요. Turn the steering wheel. 어느 쪽으로 돌리죠? To the right. 오른쪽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To는 방향을 얘기하죠. 어느 쭉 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to the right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전체 문장 다시 보면 turn the steering wheel to the right. 자, 그래서 우회전할 거면 어떻게 하면 되죠? Turn the steering wheel to the right. 이렇게 하나씩 천천히 하나, 두 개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turn의 느낌 또 뭐가 있는지 두 번째 느낌 알아보러 갈게요.
Turn의 두 번째 느낌은 변화하다는, 상태가 변화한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렇게 돌면서 뭔가 변화한다는 느낌을 상상해 주시면 되는데요. 뭐 나이가 이렇게 드는 것도 사용하고요. 혹은 turn red, 빨간색으로 변한다. 이렇게 나뭇잎들이 빨간색으로 변하는 이런 느낌도 turn을 사용해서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돌면서 변화한다는 느낌 생각하면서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유가 상했어요 라고 한다면 The milk turned sour 이렇게 줄 수 있는데요. Turn, 어떤 상태가 변화한다고도 사용할 수 있죠. 과거니까 turned, 약간 ed 형태를 살짝 붙여줬어요. 우유가 어떻게 상태가 변했습니다. 뒤에는 이제 어떤 상태로 변했는지 얘기하면 되는데요. Sour, 이게 시다라는 느낌으로도 사용되지만 상하다는 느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유를 오래 두면 상하잖아요. 그거를 sour 이렇게 할 수 있어요. The milk turned sour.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상태를 설명하는 것까지 이렇게 문장 구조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The milk turned sour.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장 계속 가볼게요. 신호등이 녹색으로 바뀌었어요 라는 말은 The traffic light turned green 이렇게 됩니다. 근데 앞서서 우리가 신호등을 traffic light 이렇게 부르기로 했었죠. 그래서 주인공은 the traffic light, 동사 변했습니다. Turned, 어떤 상태로 변했죠? Green, 이제 red에서 green으로 변한 거죠. 그 상태의 변화를 우리가 turned 이걸 사용해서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 깜빡깜빡 변하는 거, 그 모양을 상상하면서 얘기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다시 해볼까요? The traffic light turned green. 한 번 더요. The traffic light turned green. 네, 그래서 뭔가 길 걸어가시다가 야, 초록색으로 바뀌었어. 우리 가자. 이런 느낌으로 얘기하신다면 The traffic light turned green. 네, 우리가 지나가다가 신호등을 한 번씩 꼭 보니까 요거 한번 얘기해 보세요. 자, 그러면 다른 문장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뭇잎이 빨갛게 물들고 있어요 라고 얘기한다면 The leaves are turning red 이렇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the leaves, 이 나뭇잎들을 주인공으로 가져오고요. 동사는 그대로 사용할 건데 형태만 바꿔줄게요. be 플러스 ing, 이게 진행형이라고 하는데 지금 일어나는 일들을 생생하게 전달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변했어, 상태가 변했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변하고 있어. 지금이 만약 가을이라면 실시간으로 변해가는 모습들이 머릿속에 잘 상상이 되잖아요. 그거를 좀 더 강조하면서 얘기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are turning red, 빨간색으로 변하고 있어 정도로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다시 해볼게요. The leaves are turning red. 한 번 더 천천히 해볼까요?
The leaves are turning red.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죠. 자, 다음 문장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그는 이제 막 서른다섯 살이 되었습니다 라는 말을 영어로 한다면 He had just turned thirty-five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는 has turned, have나 has 플러스 피피 형태를 가져왔는데요. 이건 현재 완료라고 불리는데 예전부터 지금까지 포함된 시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는 서른다섯 살이 됐어 라고 할 때 has turned thirty-five 라고 했다면 그는 지금 서른여섯 살도 일곱 살도 아니고 서른다섯 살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예전에 그렇게 돼서 지금 또 그런 상태니까요. 네, 이거는 지금 헷갈리면 잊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볼 건요, just인데요. just는 그냥 뭐 단지 그래 이런 느낌으로 사용될 수도 있지만 방금 막 이루어지는 일들, 그거를 얘기할 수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나 오 분 전에 밥 먹었는데 라고 하면 just가 들어가는 겁니다. I just had lunch. 나 막 먹었는데. 이것도 아마 뭐 한 유월, 칠월이라기보다는 일월, 이월 정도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막 됐으니까요. 그래서 He had just turned thirty-five. 그는 막 서른다섯 살이 됐어 라는 느낌을 이렇게 전달할 수 있는 거죠. 나이가 이렇게 된 것도 돌아서 변화하는 turn을 사용해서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해 볼까요? He had just turned thirty-five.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돌거나 돌리거나 상태가 변화한다는 느낌을 가진 이 turn을 연습해 봤는데요. 천천히 하나씩 연습하면서 이 turn을 완벽하게 여러분 것으로 만든다면 나중에 이 상황 속에서 얘기할 수 있는 게 하나씩 생기면서 자신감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프리토킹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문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